얘가 주어네, 얘가 동사네, in에서 묶어서 요렇게. Nor 나왔네. 그러면 어, 얘가 주어고 can이 앞에 튀어나온 거네. do, does, did 이거 대신에. 맞아? 그리고 여기 동사 원형이 있는 거네. 얘가 동사. in에서 다시 묶어서 요렇게. Nor의 동그라미, fish 있고 live 있고. can이 앞에 나오고 나서 뒤에 또 동사 원형 나온 거지 이렇게. 맞아? 오케이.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 오케이. 자, 그러고 밑에 거 해볼까? it을 세모 쳐야 되네. 왜? that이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가주어, 진주어라는 거야. 아까도 적었었지. 기억나? 그것이라고 해석할 수가 없잖아. 그것이 뭔지 알 수가 없는데. 맞아? is에서 끊고 yet에다 동그라미. yet이 그러나야. 그럼 that 다음에 뭐 나온다 그랬어 아까? 주어 동사. 그럼 sometimes는 수식어로 하나 있는 거야. 부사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나오겠지? 동사가 나오겠네? 맞아? 그리고 then 묶어주는 거야. 알아도 then 수식어야. 됐어? 자, 그 밑에 것도 도식해볼게. 세 개 한꺼번에 할 테니까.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쭉 가다가 yet의 동그라미. 이거 그러나라 그랬어. 그게 다시 또 주어, 수동태, 동사. 아니네, 야, or 해놓고 연결됐다. 그럼 여기서 끊으면 안 돼. be동사 플러스 피피에서 이 피피만 또 한 번 온 거지, 이렇게. 병렬이니까. and but or난 병렬이잖아. 그리고 시간을 묶어준다 그랬지, 이렇게. 맞아? 오케이. 자, 그러면 해석해볼게. 도식을 일단 무조건 맞게 해야 돼, 저학년은. 음, 무조건 맞게 해야 돼. 나무가 자랄 수 없다. 하늘에서 자랄 수 없다. 얘 부정어라 그랬지? 그러면 구름이 있을 수 없다. 이렇게 해야 되지. 우리가 수식어 나오면 be동사 어떻게 해석한다 그랬어? 있다로 해석한다 그랬어? 이럴 때는 일형식 동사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묶어놨잖아. 수식어가 나왔잖아. 이렇게 나올 때는. 기억나지? 그럼 구름이 앞에 부정어 있었으니까 있을 수 없다. 깊은 바다에. 자, 부정어 나왔고 해석 아직 못하고 물고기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산다에 살 수 없다가 돼야 되지. 산다가 될 수 없지. 살 수 없다. 어디에? 들판에. 맞아? 오케이. 이다. Strange. 이상하다. 그러나 사실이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네. 뭐가 사실이다? 때때로 검정색 하얀색 사진, 사진 사진인데 앞에 검정색 하얀색이니까 흑백 사진이 보일 수 있다. 라는 게 사실이다. 이해돼? 더 좋게 보일 수 있다. 뭐보다? 컬러 photo니까 칼라 사진보다. 맞아? 가끔 흑백 사진 찍으면 잘생겨 보일 수가 있죠. 그지? 다음. Celebrity란 말은 유명한 사람이야. 유명한 사람.
오케이. 그 유명한 사람의 reputation은 명성이란 뜻이야. 또는 평판이라 그래. 됐어? 알아도. 그럼 유명한 사람의 평판이 이다. 뭐다? 요걸 해석해야 돼. asset 자산이란 뜻이야. 어떤 자산? valuable 소중한. most가 있으니까 그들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다. 명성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지. 자, 그러나 그들이 하면 안 돼. 명, 지금 명성 평판들이잖아. 그래서 they가 된 거잖아. 이런 평판이 <coughs> 건설되어질 수 있다. 좀 이상하네. 만들어질 수 있다. 됐지? 또는 파괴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네. 오케이? 요걸 읽어야 돼. overnight니까 하룻밤 만에. 그러니까 유명한 사람도 하룻밤 만에 그냥 슉 하고. 얼마 전에 걔 누구지? 가수 있잖아.
문가비.
아, 문가빈 나라고 그러는 게 아니잖아. 문가비 말고.
누구요?
아, 여자 노래 가수.
문가비.
아, 문가비 가수 아니잖아. 걔는 모델이잖아. 가수 중에 입술 두텁고 일 박 이 일에도 나왔고 유재석이랑 같이 막 뭐 하는 애 있었잖아. 걔 이름 뭐지?
이유리요?
아니, 걔 이름 뭐지? 걔 어디서 술 먹고 있다가 중국 깡패가 일반인을 때렸잖아.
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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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사.
아, 화사 아니야.
아, 맞아요.
아, 화사 아니라니까.
아니, 아니, 맞아요.
아, 걔 이름 모르겠어. 아무튼 걔, 그지? 어. 그래, 명성이라는 거 한 방이야. 하룻밤 만에. 이해됐지?